파김치나 갓김치, 무김치 이런데 탁젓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 보통 남자들이 갓김치 좋아하잖아요. 갓김치 맛있게 해주면 정말 좋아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종갓집 며느리입니다. 오늘은 갓김치를 담을 건데요. 갓이 우리 몸에 좋은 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텐데요. 갓은 채소가 아니라 약재라고 할 만큼 우리 몸에 참 유익한 건데 김치로 담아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갓김치 담아 볼게요. 갓을 절여줄 건데요. 천일염 소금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두 컵 넣어줘요. 물 이 리터 부었는데 일 리터 더 부어줄게요. 갓 네 단에 오 킬로그램예요. 줄기 있는 데만 소금물을 뿌려줘요. 전체 한 시간 절여주는데요. 사십오 분쯤 돼서 잎을 적셔줄게요. 물에 좀 적셔줄게요. 잎을 소금물에 축였는데요. 이십 분 있다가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올게요. 믹서기에 갈아줄 건데요. 무 삼백 그램, 양파 한 개 백이십 그램이에요. 그리고 생강 삼십 그램이에요. 이거는 찹쌀죽인데요. 일반 밥할 때 사용하는 계량컵으로 반 컵을 불려서 물 육백 밀리리터에 한식육수 두 알을 풀은 다음에 죽을 썼어요. 이거를 같이 갈아줄게요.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생강까지 갈은 거예요. 삼백 밀리리터, 멸치액젓 백오십 밀리리터, 마늘 네 큰술 정도 돼요. 고추씨 백 밀리리터 정도 돼요. 고춧가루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두 컵하고 반 컵이에요. 갓김치는 갓을 너무 많이 절이게 되면 몸에 좋은 물이 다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살짝만 절여갖고 하는 게 좋아요. 과일을 넣지 않고 배즙을 넣을게요. 구십 밀리리터 두 개를 넣어줄게요. 과일이 있으면 과일 갈아 넣어도 괜찮아요. 어떤 분이 탁젓을 어디에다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데, 탁젓은 파김치나 갓김치, 무김치 이런데 탁젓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 저는 갓을 그렇게 많이 절이지 않았어요. 그냥 만지기 좋을 정도로만 절였어요.
갓을 적당하게 절여야 시원한 맛이 있어요. 통에 담아 볼게요. 오 킬로그램 갓김치인데 김치통은 십삼 리터예요. 갓은 이 잎이 길이가 짧아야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갓김치 오 킬로그램 담았는데요. 맛을 안 보고 하는 습관이 있어서 맛을 한번 볼게요. 괜찮아요. 이 양념 이대로 하시면 아마도 맛있다는 소리 들을 거예요. 금방 해서 드시는 걸 좋아하시면 드셔도 되는데 갓김치는 하루에서 하루 반 정도 숙성시켜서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실온에 두었다가 김치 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갓김치 맛있게 담아 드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